안녕하세요. 우리는
동, 태, 패밀리입니다. 오늘은 크로플을 만들어 볼 건데요. 준비물은 크로와상 생지랑
초코 아이스크림이랑
메이플 시럽
와플기계
입니다. 그리고 가격은 아이스크림은 5,880원이고 와플 기계는 18,750원입니다. 그리고 크로와상 생지는 24개에 10,800원입니다. 메이플 시럽은 9,900원이고요. 그럼 이제 만들어 볼까요?
주방으로 이동했는데요.
냉동 보관된 크로와상 생지는 이렇게 실온에 놔둬서 말랑말랑해지게 해놨습니다. 일단 와플 기계에 초록불이, 이쪽 초록색 불이 들어오면 뜨거워졌다는 것이니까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제 초록불이 들어왔으니까 한번 집게로 크로와상 생지를 투입해 보겠습니다. 대각선 부분으로 이렇게 놓는 게 좋아요. 이제 뚜껑을 닫고 기다리면 되는데요. 오래 구울수록 더 바삭바삭해지는데요. 저희는 좀 그렇게 많이 오래 굽진 않겠습니다. 이제 조금만 기다려볼까요? 뚜껑을 닫을 땐 어른한테 해달라고 해야 합니다.
오,
조금 익었네요.
냄새가 어떤가요?
고소합니다.
조금 더 구워볼까요? 조금 더 구울까요? 자, 어떤가요? 이제 꺼내볼까요?
아니요, 조금만 더 구워봐요.
네.
1, 2,
3, 4, 5,
6,
7, 8, 10.
9,
이제 꺼내보겠습니다. 우와, 갈색이 됐죠?
자, 이건 핸드폰 좀 들고 있으면 접시를 가져오겠습니다.
제가 다 나와도 되나요?
왠지 얼굴처럼
네.
아아 하는 것 같군요.
네, 잠시만요. 네, 조심히 꺼내세요. 다 됐습니다.
이제 다시 식탁으로 왔는데요. 메이플 시럽이랑 이 초코 아이스크림을 이쪽에다가 뿌리고 먹으면 되는데 좀 바삭바삭하지가 않을 때는 좀 실온에 놔뒀다가 바삭바삭해지면 드셔도 됩니다. 일단 한번 메이플 시럽을 뿌려보겠습니다. 한번 뿌려보세요. 이제 메이플 시럽을 뿌려보겠습니다. 자, 숟가락으로 풀려고 하는데요. 그냥 따라서도 됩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는군요. 잘 됐습니다. 이제 저것도 해보겠습니다.
맛이 어떤가요?
맛있습니다.
아, 맛있군요. 포크 갖다 줄까요?
예.
네.
헐, 혀 넘쳤다.
한 번에 따르니까 좋지 않아? 한 번에 따랐어, 엄마.
자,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때요? 엄청 예쁘죠? 이렇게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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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보셨나요? 오늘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안녕.
안녕.